안녕하세요 여러분, Harry입니다. 제가 오늘은 할로윈 기념으로 할로윈 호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노란 클레이, 검은 클레이, 빨간 클레이, 파란 클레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할로윈 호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노란색과 빨간색을 섞어 주겠습니다. 주황색이 되는 마법입니다. 그 다음 이 주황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자, 어느 정도 동그랗게 됐으면은 살짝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 클레이 할 때 쓰는 도구로 옆쪽을 요렇게 흠집이 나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여러 군데 흠집을 냈다면은 이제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초록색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마법을 부려보겠습니다. 왜 안 되지? 자, 이제 됐습니다. 이제 요 초록색으로 호박의 끝부분, 꼭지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초록색을 이렇게 달고 좀 길쭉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구부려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이 할로윈 호박의 눈, 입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 할로윈 호박의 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세모나게 만들게요. 이렇게 여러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세모 모양이 됩니다. 좀 완벽하진 않은 살짝 일그러진 호박 눈이긴 한데, 자, 이제 이 한쪽 눈을 호박에 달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눈 완성. 반대쪽 눈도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반대쪽 눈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붙이면은 호박의 양쪽 눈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걸 좀 다듬어 주겠습니다. 다듬어서 납작하게 해주면은 완성! 자, 근데 이대로 끝나면 안 되겠죠? 할로윈의, 아니, 할로윈 호박의 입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할로윈 호박은 일단 웃고 있으니까 웃는 모양으로 하-, 해준 다음에 납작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호박, 할로윈 호박의 입을 달아줍니다. 근데 이렇게만 끝나면 너무 살짝 밋밋하기도 하니까 이 파란색 클레이 도구를 이용해서 호박의 이빨을 좀 표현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흠집을, 흠집을 내주면서 호박의 이빨을 표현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윗니빨은 완성! 아랫니빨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할로윈 호박 완성! 자, 참고로 제가 이거 원래는 재고랜턴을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집에 조명? 아무튼 그렇게 불을 밝힐 수 있는 조그만한 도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로윈 호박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